되고 있고, 연비는 아까 제가 트립 컴퓨터 리셋을 하고 지금 이 가속을 가고 있는데, 자료상에 보게 되면은 고속도로에서 16km대 per 리터가 지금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요새는 되게 민감해졌어요. 반자율 주행 모드를 켜고 않을 경우에는 좀 오래 갔었는데 빨리 핸들을 잡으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좀 뜨고 있네요. 네, 22.6 km per 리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을 좀 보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현재 지금 에코 모드로, 연료 효율 모드로 지금 달리고 있기 때문에 큰 어떤 그런 부분들은 없지 않는데, 우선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이 차로 이탈 능동 방지라든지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보시겠지만은 조각이 상당히 많이 틀어지는 이런 부분들까지도 요 정도 세팅까지도 충분히 차 스스로 코너 워크를 지금 하고 있는 걸 좀 보고 계세요. 현재 85km를 크루즈 컨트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연비는 한 22km per 리터를 지금 찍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는 드라이빙 하기에 아주 최적의 날씨이고, 드라이브 세팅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얘기를 할 때 아주 좋은 부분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예, 다시 이제 코너가 좌우에서 우로 꺾어지는 이제 우코너가 나왔거든요. 우코너에서는 지금 어떻게 나오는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핸들을 어느 정도 잡는 상황이 마련이 되게 되면, 네, 우코너에서도 아주 잘 잡아주는 그런 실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거는 이 에어 벤트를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그 형태로 집어내는, 이게 이제 소나타에서도 많이 이런 형태가 나오고 있고, 앞서 이제 G80 같은 경우에도 이런 에어 벤트 쪽을 아주 seamless한 구조로 만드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좀 반영이 되고 있는데, 준중형에도 지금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seamless한 이런 디자인 퀄리티라든지 이런 거는 아주 말끔하게 좀 잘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위에 상단에 지금 선루프 같은 경우 이게 옵션이거든요. 예, 옵션을 지금 추가를 하고 타이어를 17인치로 바꾼 그런 옵션인데, 예, 풀옵션에 이제 두 가지만 지금 바꾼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가격이 이제 2,464만 원, 2,464만 원이고요. 에다가 이 43만 원짜리 선루프, 그 다음에 17인치 알로이 휠 타이어 464만 원입니다. 예, 2,464만 원. 예. 어떻게 보면 소나타 제일 최하 트림의 그 깡통의 가장 밑단까지 근접하는 그런 가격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최상위 트림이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에코 모드를 달리고 있는데 연비는 지금 21.5km/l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의 느낌은 착좌감이 상당히 편해요. 이쪽 어깨 쪽 지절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쪽 부분들이 이렇게 많이 흔들리거나 그런 부분들은 전혀 없습니다. 또 안전기술 같은 경우가 들어가 있는데 후측방 충돌 방지라든지 그 다음에 후방 교차 충돌 방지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근데 고속도로 주행 모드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인포테인먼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제 10.2인치 인포테인먼트가 이제 들어가 있는 거 이런 걸 좀 보시겠는데요. 네. 지금 가장 기본적인 이런 컨텐츠, 힐링에 대한 컨텐츠는 요새 완전 대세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코로나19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사회적 이슈가 있어서 이런 형태의 이 컨텐츠가 지금 여기 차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지난해부터 계속 이어지는 패턴이죠. 예, 그랜저부터 시작해서 소나타, 현대, 기아차 모든 차량에 지금 이 힐링 미디어 컨텐츠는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들으면서 주행을 할 때 이 감성의 느낌 같은 경우 상당히 편하게 운전자의 느낌을 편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 차에도 기본적으로 좀 반영이 되어 있고요. 음성을 약간 들어보시게 되면은
넌 지금 뭐 하고 있을까? 너의 웃는 얼굴 보고 싶어.
네, 여기까지. 음악 사운드가 완전히 막 웅장하게 들리고 이런 부분들은 반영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어떤 주행 감성들의 우선 제일 기본적으로 이 음향 사운드가 어느 정도는 받쳐줘야 되거든요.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연료 효율성 위주로 차량을 좀 테스트 드라이빙을 좀 하고 있는데요. 연비는 지금 21.7km/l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26km대의 순간 연비에 준하는 그 정도의 연비에서 계속 이 크루즈 컨트롤로 고속 주행을 유지를 했을 경우에는 갖고 있습니다. 연비는 그렇게 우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도의 느낌을 갖고 있는 걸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영상을 하면서 약간 accelerating을 하면서 크루즈 컨트롤을 껐어요. 그래서 그냥 스페달로 그냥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랬을 경우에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수페달 그냥 페달을 밟아서 accelerating을 해서 가는 경우도 역시 한 80km대에서 전후반으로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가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연비가 역시나 그 22.2리터 킬로미터 per 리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목적지까지 도착을 하면 예상컨대 한 23리터 킬로미터 per 리터가 나오지 않을까. 23, 24까지 나오면 거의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거 하이브리드 모델 수준의 그 수치까지 나올 수 있는 건데요. 에코 드라이빙을 즐기는 어떤 그런 그 수요층도 많이 있을 텐데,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모델도 나오고 하다 보니 이런 체크하는 부분들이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하지만 그래도 이 차는 준중형 모델, 가장 어떻게 보면은 세그먼트로 봤을 때는 볼륨이긴 하지만 이런 합리적인 어떤 구동 효율성이라는 이런 것도 상당히 민감하게 봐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느끼는 어떤 그 테스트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많이 본다면, 제가 만약에 잠재적 수요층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연비에 대한 부분들 많이 좀 신경을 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은 기본적으로 아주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선 그건 오케이고, 그럼 그 다음에 연비라든지 주행 테스트 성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떤지 이런 걸 좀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런 점으로 봤을 때 우선은 디자인까지 나온 그 아반떼 중에 최고의 아반떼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이제 연료 효율성 부분은 어땠을까라는 이런 것도 고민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근데 현재 지금 연비가 한 22km per 리터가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 고속주행 상황에 이 차 같은 경우 17인치 타이어를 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잘 나온다는, 현재 지금 이렇게 연비가 나온다고 봤을 때는 연비가 22km대는 계속 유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비 테스트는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고, 그 퍼포먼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좀 바꾸도록 하고요. 이랬습니다. 지금 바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속 110km인 상황에서도 차로 이탈 능동 방지를 아주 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런 형태로 이 코너워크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이런 코너 상태에서도 아주 좋은 어떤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목적지까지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적지에 도착을 해서 전반적으로 이 연료 효율성 같은 경우 부분들도 체크를 해보고요. 현재 이 스포츠 모드로 했을 경우에는 연비가 거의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연비가 리터당 13.0km per 리터 이 정도가 나옵니다. 거의 한 배 이상으로 2배 이상 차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다시 이제 14km per 리터 정도 나오거든요.
Accelerating을 하지 않고 지금 관성 드라이빙으로 지금 언덕길을 약간 올라가는 코너를 좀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다시 연비가 한 리터당 15 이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80에서 90% 정도 에코 모드에서 그 정도 육박하는 그 연료 효율성이 올라가는.